향후에 이 고삼저수지 일대도 그런 곳들과 못지않게 안성시에서 굉장히 큰 많은 개발 계획들을, 그리고 심지어 아주 구체적인 계획들을 벌써 발표를 했기 때문에 이 주변은 아이씨 개통과 더불어서 굉장히 발전이 될 수밖에 없고, 많은 분들께서 이쪽에 펜션이라든지 전원주택이라든지 그리고 카페라든지 이런 부지들을 앞으로 많이 찾으실 수밖에 없는 곳인데요. 이런 곳을 선점해서 이렇게 아주 센스 있게 법의 테두리 안에서 소매점으로 해서 무인 자판기를 이용한 커피숍을 하고 계신 분들을 보니까 정말 고수분들이 곳곳에 계시는구나 라는 것을 느끼고, 저도 이곳에 가서 이 주인분들하고 커피도 마시면서 한 세네 차례 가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알고 보니까 저랑 같이 경기농업대학교를 다녔던 또 저보다는 열다섯 살 이상 정도 많으신 동문이었는데요. 그래서 굉장히 반가웠고요. 이분께서 그때는 그냥 저희들이 농업 관련된 얘기만 만나서 했었기 때문에 몰랐는데, 이분께서도 굉장히 토지 투자적인 측면으로 안목이 있으신 분이다 라는 걸 또 여기서 느꼈고, 제가 저희 교육생 분들 몇 분하고 벌써 이곳의 현장에 가서 이런 농업 보호구역에서 이렇게 일종 소매점 허가를 받아서 커피 자판기를 놓고 그리고 음료수 같은 것들을 판매해서 아름다운 view를 많은 분들께서 비용 부담 없이 즐기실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것을 보고 참 느낀 것이 많았는데, 또 이곳에 계신 분 중에 한 분이 펜션을 하고 계셨어요. 안녕하세요. 땅에미친농부 땅미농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우리나라 경제를 휘청이게 했던 외환위기와 같은 어려움이 많은 사람에게 달갑지 않은 것은 사실이지만, 한편으로는 부의 증식을 위한 절호의 기회였습니다. 특별히 경제가 불안정하고 변화가 심할 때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자산을 잘 활용한다면 일생에서 가장 좋은 기회로 만들 수도 있는 것입니다. 영웅은 난세에 생긴다고 합니다. 부자도 그렇습니다. 가령 전쟁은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가장 어려운 시기지만, 전쟁으로 인해 불안정해진 사회와 경제체제의 틈새를 잘 활용할 줄 아는 사람들에게는 오히려 부를 축적할 수 있는 최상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아이엠에프 체제 역시 마찬가지였는데요. 지금까지 우리가 생각해오던 경제의 틀이 한꺼번에 바뀌었다고 그냥 주저앉아 좌절만 한 일이 아닙니다. 이럴 때일수록 정신을 바짝 차리고 난세를 적극 활용할 수 있도록 지혜를 모아야 할 때인데요. 이럴 때일수록 토지 투자만큼 나의 자산 증식을 해줄 만한 부동산 투자가 없다는 생각을 많은 분들께서 요즘 하시고 계신 것 같아요. 그러한 과정 가운데 땅을 찾다 보니까 좋은 곳은 비싸고 물건도 많지 않고, 그렇다고 해서 좋지 않은 곳을 사자니 나의 자산을 증식시키는 데 있어서 아주 소중한 돈이고 피 같은 돈이기 때문에 선뜻 투자하시지 못하는 분들을 많이 보았는데요. 오늘 같으면 앞으로 남사이동 반도체 클러스터, 그리고 오른쪽 위쪽에 용인 에스케이 하이닉스, 그리고 바로 우측으로 지나가는 서울 세종 고속도로의 랜드마크가 되는 고삼 바우덕이 휴게소가 생기는 이 고삼면, 특히 이 중에서도 고삼면 일대에 카페라든지 펜션이라든지 이런 부지들을 많은 분들께서 찾고 계신데, 고삼저수지의 물은 농업용으로 사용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주변에 농업 기반 시설이라든지 그리고 개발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흔히 선호하는 계획관리 지역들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좋습니다. 특히나 저수지가 이렇게 잘 보이고 아주 빼어난 자연 경관을 볼 수 있는 곳 같으면 특히나 계획관리 지역이 없는 것들을 볼 수 있는데, 이런 곳들 중에서도 보전관리나 농업보호구역을 잘 활용하면 카페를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어떤 곳들이 농업보호구역을 가지고 그리고 생산관리, 보전관리에서 그런 것들을 하는지 한번 오늘 비교 사례를 보여드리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도로 제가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드론은 이쪽에서 떠서 이 고삼저수지 위쪽을 바라다 봤는데, 많은 분들께서도 보시면 고삼저수지 임장을 가시는 분들 보면 오른쪽 이 칠십 번 국도 라인으로 많이들 원삼이라든지 그리고 고삼저수지 수변을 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고삼저수지 라인 중에서도 이 위쪽 라인들보다는 아래쪽 라인이 저수지에 좀 더 가까이 붙어 있고 view가 더 잘 나오는 곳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칠십 번 국도 같으면은 좀 위쪽에 형성되어져 있기 때문에 일부 이 구간을 제외하고 그리고 이쪽 구간을 제외하고는 직접 고삼저수지의 수변과 가까워지려면 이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 아래쪽은 보면 길게 고삼 저수지를 바라다 보면서 view를 보면서 갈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 향후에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에 안성맞춤 아이씨까지 개통되는 구간, 특히 이 바우덕이 휴게소가 이렇게 위성 지도상으로 봤을 때도 굉장히 많이 공사가 진행되고 있는데, 이 라인 인근에 농업보호구역이지만 이쪽에 일종 근생 소매점 허가를 내서 카페를 하고 있는 곳이 있는데, 이곳에 특징적인 부분이 있어요. 그곳은 바로 이곳입니다. 노을이 아름다운이라는 카페인데, 이곳은 정말 노을이 아름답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 고삼저수지 인근을 보면 지적 편집도를 켜보면 계획관리 지역들이 거의 없어요. 지금 이 계획관리 같은 경우는 서울 세종 고속도로의 랜드마크인 바우덕이 휴게소가 들어오기 때문에 계획관리 지역으로 바뀌어져 있고, 저수지를 둘러싸고 있는 부분 중에 계획관리 지역들은 일부 요 취락지구, 그리고 이 라인은 국유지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계획관리로 바뀌어 있는 부분들이고요. 이 지역도 아마 마찬가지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한번 경기 부동산 포털을 들어가 볼까요? 아까 요 라인하고 요 라인만 지금 색깔이 바뀌어져 있는데 한번 클릭을 해서 보면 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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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인으로 되어 있는 게 아마 이게 농어촌 공사 땅일 거예요. 그리고 이쪽 라인도 보면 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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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지로 되어 있어요. 계획관리 지역으로 되어 있는 일부 지역은 뭐다? 전부 다 농어촌 공사 땅, 그러니까 국유지와 다름없는 땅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카페를 하고자 하시면 불을 뗄 수 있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이곳은 도심과 가까운 지역이 아닌 관리 지역이기 때문에 계획관리 지역을 선호하고, 계획관리 지역이 아니면 커피숍, 불 떼는 것들, 식당을 할 수가 없는데, 지금 이곳에 카페를 하고 있는 곳이 몇 군데 있어요. 그런데 이런 곳에는 특징이 있습니다. 특히나 제가 이번에 갔다 온 이 노을이 아름다운이라는 곳인데, 이곳의 특징이 보면 이렇게 이쁘게 건물을 지어놨는데, 제가 임장 다닐 때마다 되게 신기했어요. 이렇게 보면 지금은 이렇게 건물만 있는데 지금 가보시면 노을이 아름다운이라는 간판도 걸려 있는데요. 이곳의 위치가 어디냐면 이곳입니다. 자, 이 카페가 있는 곳의 바로 뒤에는 서울 세종고속도로의 랜드마크인 바우덕이 휴게소가 생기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고삼 스마트 아이씨가 생겨요. 그럼으로 인해서 보시면 이 바우덕이 휴게소에서 벌써 위성사진으로도 엄청나게 파헤쳐진 것을 볼 수 있는데 이렇게 도로가 만들어져서 이 도로랑 붙습니다. 그러면서 이쪽에 신설 도로가 생기게 돼요. 그럼으로 인해서 이곳에 이렇게 지금은 이렇게 해서 이 삼백육 번 지방도가 이렇게 꺾어지는데 지적 편집도를 보면 이제 도로가 신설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와서 지금은 이 뒤로 갔던 도로가 이렇게 신설이 되게 돼요. 그러면서 여기 삼백육 번 지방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게 쭉 가서 남풍리로 이어지는 남풍 로타리까지 연결이 되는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직선화가 되면서 이 카페 앞쪽으로 이 차선 도로가 생기게 됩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향후에는 더 도로적인 측면이나 아이씨가 개통이 됨으로 인해서 노출이 많이 될 수 있는 곳이에요. 이런 곳에 자리를 잡았다는 것은 정말 앞으로는 아주 희소한 곳이고 향후에 굉장히 이런 것들은 돈 주고도 사기 힘든 곳이 될 텐데 이곳에 한번 위치를 드론으로 촬영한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곳입니다. 이 앞쪽이 지금은 삥 이렇게 돌아가던 곳이 이렇게 직선화가 돼서 쭉 돌아서 이쪽에 남풍 로타리가 있는 쪽으로 이어지는 삼백육 번 지방도가 되겠고요. 지금 이쪽 라인에 고삼교는 잘 공사가 아주 진행 중입니다. 이곳인데 이곳에 향후 이 앞으로 이 차선 도로가 나면서 이곳은 지금 카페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곳에 어떻게 카페를 하고 있나 봤더니 일종 근생으로 소매점으로 허가를 내서 이 안에 들어가 보면 불을 떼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자판기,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먹는 그런 일반 자판기가 아니라 굉장히 고급스러운 삼천만 원 이상 되는 에이아이로 커피의 맛을 항상 유지시켜주면서 맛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자판기 커피를 이곳에서 무인으로 뽑아서 먹을 수가 있다는 사실이에요. 저도 굉장히 놀랐는데 이곳을 소매점으로 허가를 내셔서 이곳 안에다가 불 떼는 것들이나 이런 음식점이 안 되기 때문에 자판기를 놓고 무인으로, 이런 외진곳 같으면은 또 직원들을 구하기가 굉장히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곳에 주인분께서 무인기를 설치하고 이곳을 본인의 아지트처럼 만들어 놓으셨는데 이것들을 많은 분들도 이용하실 수 있게 들어와서 자판기에서 음료를 뽑거나 아니면 커피, 그리고 이곳에 어느 정도 소매점이기 때문에 그냥 내가 빵을 사와서 진열해서 팔아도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음료수 같은 것들을 사서 팔아도 되는 것이기 때문에 충분히 응용이 가능한, 그러니까 향후에 앞으로 이 고삼 저수지 주변에 많은 분들께서 너무나도 아름답고 멋있는 이 view를 살려서 영업적인 행위를 하고 싶으신 분들이 앞으로 계속 늘어나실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노을이 아름다운 카페 같으면 크게 봤을 때 이 입지를 봤을 때 바로 위쪽으로는 용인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있고요. 그리고 왼쪽으로는 남사이동 국가 반도체 클러스터가 또 생기게 되는데 이곳에서도 멀지 않은 위치입니다. 그리고 이 왼쪽 편에 또 이동저수지가 굉장히 수려한 경관을 가지고 있는데 이동저수지와 더불어서 안성에서는 고삼저수지가 아주 핵심 지역이고 향후에 서울세종 고속도로로 인해서 또 스마트 아이씨가 이쪽에 생기기 때문에 이 일대는 향후에 서울 인근의 카페라든지 수상 레포츠로 굉장히 유명한 곳들이 몇 군데 있는데 향후에 이 고삼저수지 일대도 그런 곳들과 못지않게 안성시에서 굉장히 큰 많은 개발 계획들을, 그리고 심지어 아주 구체적인 계획들을 벌써 발표를 했기 때문에 이 주변은 아이씨 개통과 더불어서 굉장히 발전이 될 수밖에 없고 많은 분들께서 이쪽에 펜션이라든지 전원주택이라든지 그리고 카페라든지 이런 부지들을 앞으로 많이 찾으실 수밖에 없는 곳인데요.
이런 곳을 선점해서 이렇게 아주 센스 있게 법의 테두리 안에서 소매점으로 해서 무인 자판기를 이용한 커피숍을 하고 계신 분들을 보니까 정말 고수분들이 곳곳에 계시는구나 라는 것을 느끼고, 저도 이곳에 가서 이 주인분하고 커피도 마시면서 한 세네 차례 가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알고 보니까 저랑 같이 경기농업대학교를 다녔던 또 저보다는 열다섯 살 이상 정도 많으신 동문이었는데요. 그래서 굉장히 반가웠고요. 이분께서 그때는 그냥 저희들이 농업 관련된 얘기만 만나서 했었기 때문에 몰랐는데, 이분께서도 굉장히 토지 투자적인 측면으로 안목이 있으신 분이다 라는 걸 또 여기서 느꼈고, 제가 저희 교육생 분들 몇 분하고 벌써 이곳에 현장에 가서 이런 농업 보호구역에서 이렇게 일종 소매점 허가를 받아서 커피 자판기를 놓고 그리고 음료수 같은 것들을 판매해서 아름다운 view를 많은 분들께서 비용 부담 없이 즐기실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것을 보고 참 느낀 것이 많았는데, 또 이곳에 계신 분 중에 한 분이 펜션을 하고 계셨어요. 근데 펜션이라기보다는 본인이 이쪽으로 내려와서 살면서 이곳에 방이 네 개짜리 전원주택인데 전원주택 네 개 중에 세 개를 에어비앤비로 또 돌리신다는 거예요. 그곳의 입지가 어디였냐면 바로 이곳이었습니다. 현장 사진 보면 저수지view가 잘 나오는데 이곳이에요. 천장 고도 높고 이곳에서 한번 반대편을 보면 이 차선 도로에도 가깝고 저수지 조망이 일부 나와요. 그렇다 보니까 이분께서 동네 총무분이시라고 했는데 여성분이세요. 그래서 여성들만 받는 에어비앤비 전용 공유 숙박을 운영하고 계셨는데, 그래서 제가 한번 에어비앤비 들어가 봤어요. 에어비앤비를 이렇게 쳐보시면 전 세계 곳곳에 이런 것들이 나와 있는데, 여기에서 고삼저수지를 치니까 슈퍼호스트에서 이렇게 여기 보니까 여성 전용 숙소라고 되어져 있죠. 그래서 일 박에 방이 두세 개가 있는데 구만 칠천 원짜리가 있고 십오만 사천 원짜리가 있고, 그래서 이렇게 쭉 들어가 보니까 외형부터 해서 굉장히 잘 해놓으셨고, 그 다음에 층고가 굉장히 높아서 이렇게 봄, 여름, 가을, 겨울을 거실에서 느낄 수 있고, 방을 네 개를 다 열어놓고 세 개가 차면 하나를 막고 하셔서 본인이 왔다 갔다 이동을 하시면서 사람들을 에어비앤비로 숙박을 받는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수익률을 보니까 본인은 그냥 내가 옮겨 다니면서 잠을 자는데 내가 사는 생활 공간에서 매월 수익이 오백에서 팔백만 원 정도 나오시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 보면은 방이 세 개니까 이 세 개가 풀로 돌아가긴 힘들 거예요. 그래도 오십 퍼센트만 돌아간다고 해도 아까 봤을 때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 선이었으니까 평균 십이만 원을 하면 계산해 볼까요? 평균 십이만 원인데 방이 세 개예요. 그러면 삼십육만 원 곱하기 삼십 일을 하면 천만 원이 넘지만 이 중에 월, 화, 수, 목은 안 차고 금, 토, 일만 찬다고 해도 사백만 원이 넘는 수익이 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사는 집에서 이런 수익률도 올릴 수 있는 펜션 사업이 굉장히 앞으로 유망하고 각광받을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또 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원형지 토지를 사서 원형지로 파는 것들을 초보 투자자분들은 어려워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수익이 날 수 있는 땅들을 사서 건축 비용은 좀 들어가지만 내가 살면서 수익을 내거나 아니면 내가 이런 카페 같은 것들을 누리면서 그냥 일정한 수익만 들어와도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고삼저수지나 금강저수지 위주로 해서 또 많이들 찾으실 텐데, 이런 수익화된 모델들을 잘 보고 내가 어떤 식으로 어떤 토지를 사서 어떻게 허가를 받아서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생각해봐도 아주 재밌는 부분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또 한 군데를 들자면 바로 밑에 오두리라고 있습니다. 오두리 라인에서 이렇게 올라오다 보면 예술가분께서 하시는 요 카페 누아라고 있어요. 요 카페 누아 같은 경우도 보시면 생산관리지역입니다. 생산관리지역인데 어떻게 카페를 하느냐? 저도 이 안에 들어가 봤는데 정말 예쁘게 잘 갖고 놓으셨더라고요. 아까 전에 노을 카페와 이 누아 카페는 두 분의 공통점이 뭐냐면 이분들이 원래 이곳에 사시던 원주민 분들이셨는데 서울 세종 고속도로가 생김으로 인해서 삶의 터전이 수용이 되신 거예요. 그럼으로 인해서 이분들께서 앞으로 내가 삶의 터전을 옮기면서 그래도 좋은 땅을 사서 내가 살면서 수익을 낼 수 있거나 내가 살면서 향후에 수익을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수익 구조를 만들 수 있는 것들을 굉장히 고민하신 부분들이 느껴졌었고, 이 두 분 다 제가 가서 커피도 마시면서 이 주인분들과 이야기를 나눴는데 굉장히 순박하시고 또 안성에 오랫동안 사셨던 분들이기 때문에 안성에 대한 애착도 많으시더라고요. 특히 카페 누아 같은 경우는 지금은 무인 카페이지만 나중을 대비해서 향후에 확장할 수 있게 이렇게 레벨을 이렇게 맞춰서 더 확장할 수 있는 여지도 남겨서 지으셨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이 지금 카페 누아 같은 경우도 건축을 직접 주인께서 몇 년에 걸쳐서 하셨다고 하니까 이런 것들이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면 한번 가서 또 커피도 한 잔 사주시고요. 그리고 이 주인분들께서 항상 이곳에 자주 이 옆에서 작업도 하시고 왔다 갔다 하시면서 아주 청결을 유지하시기 위해서 왔다 갔다 하시기 때문에 아마 주인분께서 보시면 또 반갑게 인사도 해주시고 손님들이 질문하신 부분들에 대해서 잘 설명을 해주실 테니까 한번 안성에 임장을 가시면 이곳에 카페 누아, 노을 카페 가보셔서 이렇게도 생산관리에서도 일종 근생 소매점으로 내서, 소매점이라는 건 말 그대로 음식이라든지 판매할 수 있는 것들을 내가 물건을 떼어다가 판매하면 전혀 문제가 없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합법적으로 오두리에서 하는 요 카페 누아, 그리고 고삼 저수지의 노을을 바라다 볼 수 있는 카페 노을 두 군데, 그리고 이곳에 조금 내려오면 요 아래쪽에 봉산리 동네 총무님께서 운영하시는 숙박시설, 뭐 이런 것들을 한번 쭉 보신다면 내가 향후에 어떤 땅을 사야 될까라는 그림이 조금씩 그려지실 수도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특히 원룸 사업보다는 제가 보니까 펜션이나 에어비앤비 이런 공유 숙박 사업을 하시면 수익률이 원룸 수익보다도 훨씬 높은 것을 볼 수 있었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입지나 건축물을 어떻게 건축하냐가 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디테일한 부분들, 그리고 향후에 이런 것들을 또 적용해 볼 수 있는 지역들을 설명해 드리는 시간을 나중에 한번 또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땅에미친농부 땅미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